네, 주말인 오늘 크게 춥지 않아서 나들이하기 좋은 하루였습니다. 도심 거리에도 단풍이 물들기 시작했는데요. 강원도 설악산은 단풍 절정기에 접어들었고 점차 남쪽 산들도 단풍이 물들기 시작하겠습니다. 이 완연한 가을 날씨는 오늘까지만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오후부터는 찬바람이 불면서 날이 급격히 추워지겠는데요. 화요일 서울의 아침 기온 이 도까지 내려가겠고 일부 중부 내륙에서는 기온이 영하권까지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때문에 강원 산지에는 올가을 첫 한파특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있고요. 중부 내륙과 남부 산지에는 서리가 내리고 물이 어는 곳도 있겠습니다. 바람이 강하게 불어 몸으로 느끼는 추위가 심한 만큼 보온에 각별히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휴일인 내일은 전국에 구름만 가끔 지나겠습니다. 오후 한때 수도권과 충남 서해안에 오 밀리미터 미만의 약한 비가 내리겠고요. 서해안 지역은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내일 아침도 크게 춥진 않겠습니다. 서울 십 도, 청주는 십일 도로 출발하겠고요. 남부지방은 한낮에 광주 십구 도, 부산은 이십이 도가 예상됩니다. 이번 추위는 오래가진 않겠습니다. 주 중반부터는 다시 예년 이맘때 기온을 회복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